부산에서 시내버스가 갑자기 질주하면서 차량 세 대를 들이받고 열 명이 중경상을 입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 버스 운전기사와 회사 측은 급발진을 주장하고 있는데요. 저희가 뒤따르던 차량의 블랙박스 영상을 확보해서 분석해봤더니 질주하던 버스의 제동등이 빠르게 깜박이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왕복 육 차로를 달리던 부산 서른한 번 시내버스. 차가 한 차례 덜컹거리더니 속력을 내기 시작합니다. 갑자기 운전기사가 다급한 듯 핸들을 이리저리 꺾어보지만 말을 듣지 않았고 신호에 걸려 서있던 택시를 들이받습니다. 뒤따르던 차량의 블랙박스에도 당시 상황이 기록됐습니다. 삼백여 미터를 더 내달린 버스는 교차로를 가로지르던 일 톤 트럭과 또 다른 승용차와 충돌한 뒤 멈춰섰습니다. 이 사고로 일 톤 트럭 운전자와 동승자가 크게 다쳤고 버스 승객 등 모두 열 명이 다쳤습니다. 사고 버스에 타고 있던 승객도 버스 기사가 브레이크가 말을 듣지 않는다 고 다급히 말했다고 말했습니다. 사고 난 버스는 국내 대기업이 만든 전기버스로 이 년 전 출시된 모델입니다. 제조사 측은 영상만으로는 급발진 여부를 단정 지을 수는 없다 며 경찰 조사를 지켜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정확한 사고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국과수는 해당 차량의 사고 기록 장치를 확보해 급발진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